아, 어차피 안 나. 자, 먼저 호흡 질문하셨는데, 아, 드세요.
네.
이게 혹시 설명, 수업하실 때 입이랑 코로 같이 들이마시라는 설명을 들어본 적 있으세요?
유튜브에서 봤어요.
아, 그거 말고 이제 강습반에서?
강습반에서 못 들었어요.
거의 못 들어봤어요.
그쵸. 입으로 들이마시는 건 많이 들어보셨죠? 근데 이게 저도 유튜브에 그걸 올리고, 그 올리기 전에 수영 포럼이라는 곳이 있어요. 수영하시는 분들이 많이 활동하시는 어떤 인터넷 사이트인데, 그 호흡법 올려놓고 조회수랑 이런 추천이 진짜 많았어요. 그리고 이건 제가 직접 경험한 건데, 처음 초급반 분들 들어오시면 저는 항상 코랑 입으로 하라고 하니까. 근데 다른 수영장에서 너무 호흡이 안 돼갖고 25를 못 가서 중간에 쓰고 쓰고 했던 분들이 그 호흡을 하자마자 50을 하는 거예요. 발차기로. 그러니까 이거는 맞고 틀리고 이런 말을 떠나서 입으로 쉬시는 분들, 수영하시는 분들 다 입과 코를 같이 쉬어요. 그래서 단언컨대. 근데 그분들이 이걸 저도 깊게 생각하면 몰라요. 그러니까 깊게 생각 안 하면 몰라요. 입으로만 쉬는 줄 아는데 그분들은 이미 그게 되기 때문에 입과 코로 같이 들이마시고 있는데 설명을 못 할 뿐이에요. 이걸 저도 그런 설명을 들은 적이 없는데 입만 들이마시는 거랑 이거를 어떤 그분도 강사분이에요. 유튜브에 댓글 뭐라고 다셨냐면 설명을 할 때 입 천장으로 숨을 쉰다는 느낌으로 해보시라는 거예요. 그분이 댓글을 쓰셨어요. 그게 약간 저도 보니까 여기 침 넘어오는데 이게 코로만 들이마시다가 입으로 들이마시다가 같이 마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입으로 먼저 들이마시면 안 되고 코로 먼저 마시다가 이렇게 하시면 연습이 돼요. 코로 먼저 길게 해보시면은 그때 그 짧은 숨에, 왜냐하면 단기간에 많은 공기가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입과 코가 같이 쉬어야 되는 게 맞아요. 근데 이거를 수영하시다가 하려 보면 되게 힘들어요. 다른 동작도 신경 쓸 게 많기 때문에 호흡만 따로 연습을 좀 해보세요. 이렇게 그냥 수영장에 다 머리 이런 식으로 호흡만 먼저 트이고 그 다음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아까 선출분이나 다른 분들한테도 많이 물어보셨다는데 아마 답변을 안 해보셔서 그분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. 다시 한번 해보세요. 호흡을 물어보세요. 그럼 그분이 해보시고 코로도 쉬는 것 같아요. 아마 그러실 거예요. 그거는 의식을 안 하면 수영이라는 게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깊게 그거를 이렇게 해보지 않으면 몰라요. 호흡은 왜 강사님들이 안 알려주냐면 너무 쉽거든요. 그분들 수준의 호흡을 알려줄 만한 게 아니에요. 호흡은 너무 쉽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해왔던 분들은 호흡을 뭘 설명을 해. 그냥 그러니까 발차기도 시켜. 근데 강사님들 생각보다 회원님 수준이 낮아. 그러니까 먼저 호흡하는 걸 알려주고 뜨는 걸 알려준 다음 발차기를 시키면 딱 맞는데 어느 수영장에든 제일 처음 어느 날 바로 발차기 시키거든요. 초판 잡고. 그러면은 호흡을 모르는 채로 접영까지도 가요. 그러니까 입이 이렇게 벌어져. 편하게 못 하실 때 보면은 입이 크게 벌어지는 걸 딱 보면 저는 아, 저 사람 코로 호흡을 못 하는구나. 알죠. 근데 영상 같은 걸 보셔도 선수들은 그렇게 입 크게 많이 안 벌리거든요. 그러니까 입과 코를 같이 들숨에서만 꼭 그렇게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.
음.
호흡은 진짜 그렇게 연습하시면 좋을 거예요.
원래 날숨은 코잖아요.
날숨은 코예요.
근데 날숨 코로 하면서 들숨 할 때도 코를 쓰라고요?